여러분, 요즘 운동하고 계신가요? 아침마다 공원에서 걷는 분들, 집에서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운동은 분명 건강의 기본이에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좋은 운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서도 사실은 몸을 더 힘들게 하는 잘못된 운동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운동은 좋은 거니까 많이 하면 좋지 않나요? 이렇게 묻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몸은 예전과 다릅니다. 근육은 줄고 관절은 약해지고 균형 감각은 떨어집니다. 이 시기에 잘못된 운동을 계속하면 몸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고통이 쌓이게 됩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운동을 하고 있지만 왜 몸이 더 아플까? 나는 열심히 하는데 왜 피로만 남을까? 이 영상에서는 노년층이 자주 하는 운동 실수 7가지를 알아보고 그 실수를 피하면서 진짜 건강해지는 방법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흔히 하는 실수는 바로 이겁니다. 준비 운동을 하지 않고 바로 시작하는 것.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걷기 운동을 하러 나가시는 분들 정말 많죠? 그런데 이게 오히려 무릎, 허리, 어깨를 다치게 하는 가장 흔한 원인이에요. 밤새 근육은 굳어있고 혈액순환은 느려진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바로 걷거나 계단을 오르면 관절에 큰 충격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 운동 전에 꼭 5분만이라도 몸을 깨워야 합니다. 목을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부드럽게 굴리고 무릎을 가볍게 굽혔다 폈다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이건 운동의 시작 신호예요. 우리 몸이 이제 움직일 준비가 됐어 라고 말할 수 있도록 조금의 시간을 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오래 걸었으니까 이제 몸이 익숙해. 하지만 익숙하다는 건 몸이 적응했다는 뜻이지 언제나 안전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습관적인 동작이 사고로 이어질 때가 많아요. 준비 운동은 단순히 몸을 푸는 게 아니라 오늘의 상태를 점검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어깨가 뻣뻣한지, 허리가 무거운지, 이걸 느끼는 게 바로 몸을 지키는 첫걸음이에요. 두 번째 실수는 무조건 오래 하는 운동.
특히 60세 이상 분들 중에 이런 분들 많습니다. 오늘은 1시간 채워야 해. 어제 못했으니까 오늘은 2배로 해야지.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운동의 목적은 기록이 아니라 회복이에요. 그런데 무리하게 오래 하면 몸은 회복하기보다 피로를 쌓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70세 김 선생님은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1시간 30분씩 빠르게 걷기 운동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무릎이 붓고 통증이 시작됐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연골 손상 진단을 받았죠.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운동량이 너무 많으셨습니다. 무릎이 감당할 수 있는 한계를 넘으셨네요. 결국 김 선생님은 2달 동안 걷기를 중단해야 했습니다. 이건 운동을 열심히 한 대가가 아니라 몸이 내는 경고음을 무시한 결과였어요. 여러분, 운동은 오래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적당히, 꾸준히가 가장 좋은 운동법이에요. 하루 20에서 30분. 땀이 조금 나고 숨이 가벼워질 정도면 충분합니다. 운동 후에 피로가 아니라 개운함이 남는 게 중요해요. 운동은 마라톤이 아니라 평생 가는 습관이어야 합니다. 무리하지 않고 매일 할 수 있는 운동. 그게 진짜 건강을 지켜줍니다. 세 번째 실수는 잘못된 자세로 하는 운동. 이건 정말 흔하지만 가장 조용하게 몸을 망가뜨리는 실수예요. 특히 허리를 굽힌 채로 걷는 분들, 혹은 손에 아령을 들고 팔만 움직이는 분들. 겉으로 보기엔 운동을 잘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척추와 관절에 부담을 주는 동작일 수 있습니다. 몸이 약해질수록 우리는 자기도 모르게 편한 자세를 찾게 됩니다. 하지만 편한 자세가 항상 올바른 자세는 아닙니다. 걷기 운동을 할 때는 허리를 곧게 펴고 시선은 10m 앞을 바라보며 팔은 자연스럽게 흔드는 게 좋아요. 팔을 너무 크게 흔들면 어깨가 뻣뻣해지고 너무 작게 흔들면 혈액순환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호흡이에요. 많은 분들이 운동 중에 숨을 참는 실수를 합니다. 무거운 걸 들 때, 스트레칭 할 때, 으쌰 하면서 숨을 꾹 참죠. 하지만 그건 혈압을 올리고 심장에 부담을 주는 행동이에요. 운동할 때는 힘을 줄 때 내쉬고 풀 때 들이마시는 것. 이 단순한 원칙만 지켜도 혈압이 안정되고 운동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운동은 몸을 위한 것이지만 결국 마음이 편안해야 지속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나아졌다. 어제보다 한 걸음 더 움직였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건강은 경쟁이 아니라 대화예요. 내 몸과 내 마음과 매일 조금씩 이야기하는 것. 그게 바로 진짜 건강의 시작입니다. 이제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세 가지 실수 기억나시죠? 준비 운동 없이 바로 시작하는 것, 무조건 오래 하는 것, 그리고 잘못된 자세로 운동하는 것. 이 세 가지는 정말 흔하지만 사실 그 뒤에도 많은 분들이 자기도 모르게 반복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몸을 회복시키지 못하게 만드는 습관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네 번째 실수는 바로 휴식을 무시하는 운동. 운동도 결국 몸에 자극을 주는 행위입니다. 그 자극을 통해 근육은 강해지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면역력이 높아지죠. 하지만 그 자극이 지나치면 몸은 강해지는 게 아니라 지쳐버립니다. 운동 후 다음날 무릎이 뻐근하거나 허리가 무거운 느낌이 드는 분들 많으시죠? 이건 몸이 보내는 메시지예요. 조금 쉬게 해줘요. 그런데 많은 분들은 그걸 무시하고 이 정도 통증은 괜찮겠지 하고 또 운동을 나가십니다. 이게 바로 노년층에게 가장 큰 부상 원인 중 하나예요. 근육은 24시간이 아니라 48시간 동안 회복이 필요합니다. 특히 60세 이후엔 그 회복 속도가 절반 가까이 느려져요. 그래서 운동 다음 날엔 운동을 안 하는 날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날로 생각해주세요. 가벼운 스트레칭, 따뜻한 찜질, 충분한 수분 섭취. 이게 바로 운동의 연장입니다. 몸은 우리가 쉬어줄 때 성장합니다. 휴식은 게으름이 아니라 건강의 일부예요. 다섯 번째 실수는 물 마시는 걸 잊는 운동. 사실 이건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운동을 하다 보면 땀을 흘리고 몸이 뜨거워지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 갈증을 느끼는 능력 자체가 약해집니다. 즉, 몸이 목말라요 라고 신호를 보내기 전에 이미 탈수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탈수는 혈압을 높이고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피가 끈적해지고 순환이 느려지니까요. 이건 고혈압, 뇌졸중, 심근경색의 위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중에는 목이 마르지 않아도 15에서 20분마다 한 모금씩 물을 마셔야 해요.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고, 운동 전에도 한 컵, 운동 중에도 조금씩, 운동 후엔 한 컵 반 정도. 이걸 꾸준히 지키면 피로감이 확 줄고 다음날 근육통도 덜해집니다. 여섯 번째 실수는 통증이 있는데도 계속 운동하는 것. 이건 정말, 정말 위험합니다. 이 정도면 괜찮겠지. 운동하면 오히려 나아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그건 젊을 때 이야기예요. 노년기에는 통증은 경고입니다. 그건 몸이 지금 멈춰야 한다 는 신호예요. 예를 들어 걷기 운동 중 무릎이 시큰거린다. 그럼 근육통이 아니라 관절 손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깨를 돌릴 때 통증이 있다. 그건 단순 뻐근함이 아니라 회전근개 문제가 시작된 걸 수도 있어요. 이럴 땐 쉬어야 합니다. 쉬면 나아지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몸은 우리가 쉬게 해줄 때 회복합니다. 참으면서 운동하는 건 건강을 쌓는 게 아니라 건강을 갉아먹는 일이에요. 한 70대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픈데도 운동을 쉬면 다시 예전처럼 못할까봐 무서워요. 그 마음 정말 이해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예요. 쉴 줄 아는 사람이 오래 운동합니다. 몸은 언제든 다시 강해질 수 있지만 망가진 관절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실수는 시간대와 환경을 고려하지 않는 운동. 이건 정말 중요해요. 운동도 언제 하느냐, 어디서 하느냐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여름엔 아침 6에서 9시 사이가 좋고, 겨울엔 오전 10시 이후가 좋습니다. 너무 이른 새벽이나 늦은 저녁은 혈압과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찬 공기 속에서 갑자기 움직이면 혈관이 수축하고 심장이 놀랍니다. 그래서 새벽 공기가 좋더라도 가벼운 실내 스트레칭으로 몸을 먼저 데워주세요. 또 길이 미끄럽거나 햇빛이 강한 날엔 걷기 운동 대신 실내 운동으로 바꾸세요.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동작이 많아요. 의자 스트레칭, 벽 밀기, 천천히 팔들기. 이런 간단한 동작들이 오히려 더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한 가지 더 기억하세요. 운동화는 패션이 아니라 보호 장비예요. 쿠션이 딱딱한 신발이나 오래된 운동화를 신으면 무릎과 허리에 충격이 그대로 전달됩니다. 운동화는 최소 6개월 물결표 1년에 한 번은 바꿔주는 게 좋아요. 발바닥이 편해야 몸 전체의 균형이 맞습니다. 이제 여러분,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처럼 노년기의 운동은 별표 별표 열심히 하는 것보다 똑똑하게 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운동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몸과 대화하는 시간이에요. 지금 괜찮아? 오늘은 좀 쉬어야 할까? 이런 작은 질문들이 몸을 지켜줍니다. 이제 우리는 노년층이 자주 하는 7가지 운동 실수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하나하나가 익숙한 이야기였죠. 왜냐하면 대부분의 분들이 그 실수를 한 번쯤은 직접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실수가 아니라 깨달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건 이미 여러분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한 걸음을 내디뎠다는 뜻이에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이런 실수를 줄이고 운동을 진짜 건강하게 즐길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천천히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운동의 기준을 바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예전엔 1시간씩 걸었는데 지금은 30분밖에 못해요. 하지만 그건 부족한 게 아닙니다. 그건 몸이 현명해졌다는 뜻이에요. 이 나이에는 얼마나 오래 했는가 보다 얼마나 안전하게 했는가가 훨씬 중요합니다. 운동은 이제 무리가 아니라 리듬입니다. 매일 조금씩 피곤하지 않을 만큼 몸이 가벼워질 정도로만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엔 30분 걷기, 화요일엔 가벼운 스트레칭, 수요일엔 휴식과 찜질. 이런 식으로 리듬 있는 한 주를 만들어 보세요. 몸이 스스로 회복할 틈을 주면 운동 효과는 오히려 더 커집니다. 두 번째로는 자신의 몸 상태를 매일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무릎은 어떤가? 어깨가 무겁지 않은가? 이렇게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몸의 경고등을 빨리 알아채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운동을 잘하는 사람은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몸을 잘 듣는 사람이에요. 세 번째, 운동 전후의 루틴을 꼭 지키세요. 운동 전엔 몸을 깨우고, 운동 후엔 몸을 달래주세요. 준비 운동 5분, 마무리 스트레칭 5분, 이 10분이 부상을 막고 피로를 반으로 줄입니다. 끝나고 따뜻한 물 한 컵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 한 컵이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근육이 뭉치지 않게 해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같은 운동만 계속하지 마세요. 걷기만 1년, 2년 하시는 분들 많죠. 물론 걷기는 좋은 운동이에요. 하지만 한 방향의 움직임만 계속하면 근육의 균형이 깨집니다. 하루는 걷기, 하루는 가벼운 근력 운동, 또 하루는 균형 운동. 이렇게 다양한 자극을 주면 몸이 훨씬 안정되고 낙상 위험도 줄어듭니다. 여러분, 운동의 목표는 젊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운동의 진짜 목적은 오늘의 나를 지키는 것이에요. 내가 스스로 걸을 수 있고, 스스로 식사할 수 있고, 스스로 웃을 수 있는 그 자유. 그게 바로 운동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리고요, 혹시 이런 생각 드시나요? 나는 너무 늦은 것 같아요. 이제 시작해도 의미 있을까요? 그럴 때마다 꼭 기억하세요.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고 훨씬 오래 기다려줍니다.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몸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기예요. 제가 기억에 남는 분이 한 분 계세요. 76세의 한 할머니였는데 무릎이 아파서 계단을 거의 못 오르셨습니다. 병원에서는 수술을 권유했지만 그분은 대신 매일 10분씩 의자에 앉은 스트레칭을 시작하셨어요.
2달 후 그분은 다시 시장을 혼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운동은 젊은 사람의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의 것이에요. 그 말이 정말 마음에 남았습니다. 운동은 나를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나를 해방시키는 행동입니다. 무겁고 힘든 하루 속에서도 몸을 조금 움직이는 그 시간이 마음까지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여러분께 제안드리고 싶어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곳에서 손을 천천히 들어볼까요? 한번 쭉 올렸다가 내려보세요. 그게 바로 첫걸음이에요. 운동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몸이 깨어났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운동은 나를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매일 조금씩 몸을 돌보는 그 마음이 당신의 삶을 더 길고 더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들은 이야기 중 당신이 공감된 부분이 있다면 그건 바로 지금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메시지일 거예요. 말풍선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나는 이런 운동을 하고 있다. 나에게 맞는 운동법은 이거였다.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의 희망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이 채널이 여러분의 건강을 꾸준히 지켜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우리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요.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은 아직도 빛날 수 있습니다. 훌. 감사합니다.